먼저 오늘 이렇게 예배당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앞뒤 좌우 보시면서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유월 첫 주 유월 육일 현충일이기도 합니다. 호국보훈과 평화통일의 달입니다. 유월 호국보훈 평화통일의 달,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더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꺼지지 않는 릴레이 기도회가 삼 주차에 이릅니다. 남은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셔서 기도의 응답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낮 예배 후 교육위원회 월례회가 유초등부실에서 있겠습니다. 수도회 주일학교 강습회 제오십 회기 강습회가 유월 십일과 유월 십이일 양일간 로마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로 왕십리 교회당에 있습니다. 아, 이따 예배 마치고 축하 순서를 잠깐 갖고자 하는데, 어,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서기행 목사님께서 제오십팔 회 전국 목사장로 기도회에서 합동 측, 개혁 측 화합하시는 일에 공로를 인정받아 총회 훈장상을 수여받게 되셨습니다. 예배 마치고 잠깐 우리 목사님 거기서 에, 노회에서는 꽃다발을 증정했는데 교회에서 못해서 그냥 잠깐 같이 축하하는 순서를 가지려고 합니다. 아, 교우 소식 아시는 대로 아, 우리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 백수광 권사님 오월 삼십일일 장례를 마쳤고, 어, 신상갑 집사님 비롯해서 자녀분들 이 자리에 유족들 오셨습니다. 잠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과 성령님의 위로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네. 그쪽 라인이 우리 백 권사님이 앉으셨던 그 라인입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오고 싶었던 예배당을 우리 자녀분들이 대신